안녕하세요, 안전형 과장입니다. 얼마 전에 대구에 가가지고 개별화물넘버가격 포함 노부스 구 미터 칠십짜리 wing body를 구매를 해왔습니다. 전 영상에 올라간 거는 굉장히 섭섭한 상태로 구매를 했는데요. 일단 판매가 되었어요. 키로수가 좋다 보니까 오천칠백만 원에 판매가 되었습니다. 키로수가 좋으니까 홍성에 계신 분이 구십칠 년생인데 저하고 한 이틀 정도 연락을 주고받다가 오셔가지고 바로 구매를 하셨어요. 그날 바로 등록을 해가지고 점검을 하고 올라가셨는데요. 구매해주신 홍 사장님께 감사의 인사를 또 드리겠습니다. 이천십육 년식에 칠십만 킬로가 넘은 이제 약 한 칠십일만 킬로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. 가격은 무려 약 한 천만 원 정도가 저렴합니다. 같은 연식에 같은 wing body에 같은 차에 같은 엔진에 같은 미션에 똑같은데 키로수가 약 한 두 배 정도 탔죠. 그렇기 때문에 약 한 천만 원 정도가 저렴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이게 중고차 시세가 그렇습니다. 사천구백만 원에 광고를 하고 있는데요. 오셔가지고 필요하신 분에게는 또 저렴하게 또 할인을 또 조금 들어가겠습니다. 구매를 해올 당시에 조금 섭섭했어요. 섭섭한 만큼 감가를 좀 많이 해가지고 구매를 해왔습니다. 어쩔 수가 없어요. 개별화물넘버가격을 측정을 할 때 육 개월이 안 된 상태로 매입을 해왔어요. 그렇기 때문에 판매를 당장 할 수가 없었어요. 넘버 가격은 다 지불을 하고 가지고 오지만 약간 가지고 있어야 된다. 개별화물넘버 가격이 상승이 된다면은 잘 구매를 한 건데, 만약에 개별화물넘버 가격이 떨어진다고 봤을 때는 안 과장이 또 손해를 보겠죠. 처음에 매입해올 당시 top에 wrapping이 돼 있고 저 스포일러에도 wrapping이 돼 있었는데 wrapping을 전부 다 제거를 하고 이제 wing body 도색을 했습니다. Wing body 도색 빨간색 이쁘지 않나요? 저는 이제 항상 이제 wing body 도색을 할 때 빨간색으로 하려고요. Wing body 도색 컬러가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. 지금 wing body 길이가 구 미터 팔십이 나옵니다. 어떻게 wing body 구 미터 팔십이 나올 수가 있냐? 특장하시는 분들은 저거는 이제 검사가 안 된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 조금 앞으로 당겼어요. Wing body를 뒤로 당기는 게 아니라 앞으로 당겼어요. 그래서 여기 손을 넣으면은 지금 굉장히 공간이 작아요. 한번 wing body를 한번 열어볼까요? Wing body는 가지고 올 당시에 비가 새가지고 윙 천막 가리는 새 걸로 해놨습니다. 자, 요거는 이제 개폐기가 달려있죠. 여기도 하나 달려있고 저 앞에도 하나 달려있습니다. 살짝 내릴 수가 있어요. 바닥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. 칠십만 킬로 탄 차량이라고 볼 수 없을 정도로 바닥 상태가 너무 좋았어요. 진짜 한 번씩 매매를 하면서 바닥 상태가 너무 안 좋으면은 매입을 안 하기도 하는데 바닥 상태가 굉장히 양호했습니다. 앞전 영상에 보시면은 마이티 wing body 사 미터 칠십짜리 게이트는 올리고 내리고 하기 굉장히 어려웠는데 운전하시는 분들 운전하기도 피곤한데 요거는 꼭 장착을 해야겠죠. 그 특장집에서도 필요가 없다고 해도 조금 서비스로 장착을 해주기를 추천드립니다. 원래 대부분 차량을 보면은 조수석 날개가 좀 섭섭하거든요. 근데 이 차량은 운전석 날개가 조금 섭섭해.
하지만 비는 새지 않는데 저 위에를 보시면은 약간 좀 찌그러졌습니다. 아, 어디에 한번 쿵 한 것 같아요. 조수석 날개를 보면은 굉장히 깨끗해요. 여기는 사고가 없었던 것 같아요. 이제 아, 원래 운전을 하다 보면은 운전석은 내가 사이드 미러로 잘 보이다 보니까 대부분 사고가 없는데 이분은 조수석 사이드 미러를 잘 보고 다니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조수석 날개는 굉장히 깨끗합니다. 그리고 이제 뭐 기름 탱크 지금 두 개 장착이 되어 있고, 뭐 앞 타이어, 뒤 타이어 다 양호한 상태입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놀라운 점은 이 차가 에어가 안 빠져. 원래 대부분 우리가 중고차를 매입을 해오면은 하루만 지나도 에어가 거의 절반 이상 빠져 있는데 에어는 정말로 귀신같이 잘 잡아 놓으셨어요. 그래서 에어가 정말로 잘 안 빠지는 노부스 트럭입니다. 톤수는 육 점 오 톤으로 등록이 되어 있고요. 이천십육 년식 십이 열식입니다. 키로수는 약 지금 칠십한 일만 킬로를 달려가고 있고, wing body 길이는 구 미터 팔십, 높이는 이 미터 육십입니다. 내가 화물차 운전을 하면서 가성비 좋은 차를 구매를 해가지고 내가 돈 좀 벌어보겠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딱 어울리는 안성맞춤 개별화물 넘버 포함 wing body 길이가 구 미터 칠십 이상 나오는 차량이 필요하시다면, 나는 가성비 있는 차량을 구매를 하고 싶다면, 내가 칠십만 킬로 탄 중고차도 부담 없이 내가 정비해 가면서 운행을 할 수 있는 분들이라면은 연락을 주세요. 아마 국내에서 가장 저렴하고 가장 가성비 있는 차량이라고 자부합니다. 그러면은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다음 영상에서 가성비 있는 차량, 멋진 차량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